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꼴딱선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우선은 매도를 진행을 하고 보죠. 예, 여러분들과 보도록 할 텐데, 이, 이 꼴딱선이라는 건 뭐냐면, 제가 항상 말, 말씀드리다시피 뭐다? 어, 특정 지지선을 이탈하면 하락을 하는 지표예요. 또 이 지지선을 잘 어, 지지하면 올라가기도 하는데, 지금 상황은 하방 쪽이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합니다. 예. 지금 같은 경우 신호가 미리 나왔잖아요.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신호대로 하면 돼요. 신호대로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한번 아, 신호대로만 한번 지켜볼게요, 여러분들. 자, 음, 신호대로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수익이 나기 시작하죠, 여러분들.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신호, 이 부분을 잘 지켜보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이탈이 나와서 신호가 나왔지만, 어, 청산 신호는 여기서 나왔는데 제가 보기엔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제가 나중에 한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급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쵸, 여러분들? 이거 한번 청산 신호 나올 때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아니면 기본적으로 전 저점에서는 한번 반은 털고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예, 예. 계속해서 우리 보고 있는 거죠. 예, 여기를 이탈하고, 어, 청산 신호가 안 나오니까 좀 제가 가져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예, 조금 더 지켜볼게요. 우리 꼴딱선 정말 좋은 매매 기법입니다. 여러분들 지켜보세요. 아, 그리고 뭐 꼴딱선 이런 부분 궁금하시면 언제든 어, 톡 주시면 돼요. 톡이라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상담 잘 드릴 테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제가 절반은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어, 절반은 구십육 불 수익을 냈고, 계속 이제 신호만 지켜볼 거예요. 신호, 신호 자체만 좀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신호만 나오면 되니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지켜볼게요. 이게 시간이 걸려도 수익이 추세를 볼 수 있으면 좋잖아요. 그쵸? 예. 자, 여러분 신호가 이제 뜨고 있죠. 예. 그러면 어, 종가 기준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절반을 매도했잖아요. 그쵸? 여기서 우리가 구십육 불이라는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신호는 어, 종가를 보고 할게요. 종가 신호 나오는 거 보고 어, 진행을, 매도를 진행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죠? 예. 종가 신호 나오는 거 볼게요. 그리고 다시 또 떨어지면 또 하면 되니까 편하게 가시면 돼요. 종가 기준으로 보는 거, 종가 기준으로 보면 됩니다. 예. 몇 분 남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시간이 안 보이죠.
종가 기준으로 봅니다. 종가 기준. 얘가 아, 기다리면 되죠. 한번 보죠. 우리 시그널가 어떻게 시그널이 나오는지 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종가 기준으로 어, 하면 돼요. 과연 종가 기준으로 살아있으면 매도를 하는 거고, 또 이게 없어질 수도 있어요. 잘 봐요. 예. 있다 없다 그래요. 자, 그래도 우리가 우리가 수익을 볼 수는 있잖아. 우리가 어, 뭐 구십육 불 받고 그 다음에 뭐 이삼십 불 보면 백 불이야. 백 불 수익 난 거잖아. 그럼 됐지 뭐. 그렇죠? 이렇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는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꼴딱선을 매매하실 때는 항상 어 제대로 하면 돼. 제가 보기엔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절반은 매도하고 나머지는 여기까지 갖고 왔을 것 같아요. 여기지? 여기까지 갖고 왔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욕심만 덜 내준다면 수익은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요 정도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꼴딱선 매매는. 그쵸? 우리가 절반을 매도하고, 그쵸? 나머지 절반은 이렇게 갖고 가는 모양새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편하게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만들어 드린 거니까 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톡 주셔도 되니까요. 예, 볼게요. 자, 그런데 그쵸? 또 안, 이게 하나 한 번 더 떨어지면 안 뜰 것도 같아. 편하죠. 또 뜨면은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몇 분 남, 몇 초 남았어요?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이 분 좀만, 이 분 동안 볼게요. 이 분 동안 한번 보죠. 예, 예. 어, 신호가 또 없어졌죠? 그럼 또 버텨도 돼요. 참 이거 희한하네요. 그쵸? 신호를 버텨버리면 되니까, 우리. 신호가 나왔다 안 나왔다 그러니까, 예. 보셔요, 한번. 예. 좀 봅, 봅니다. 예. 이번에 또 하락을 하면 재차 하락을 할 수 있잖아. 종가 기준으로 보는 게 굉장히 좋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예. 구 분. 자, 다음 봉 왔죠? 기다려야지, 뭐, 어떻게 또. 참. 여기서 매도를 하려고 그랬는데, 예. 안 나오죠. 예. 어, 드디어 신호가 좀 떴죠? 예. 예. 우선은 제가 좀 밥 먹으러 가서 좀, 좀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은. 예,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항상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